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노아 학생의 숙제 첨삭을 좀 할까 하는데요. 숙제를 첨삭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 이제 시험에 나올 부분들을 전부 다 갈아서 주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이제 오형식에 대해서 쭉 갈아줬었죠. 그래서 지금은 프린트물로 다시 돌아가서 갈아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다른 거 받은 게 원노트 쪽으로 뭐 연동해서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그거를 제가 원래 쓰고 있던 원노트를 연동 해지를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지난번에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쪽에 조금 약간 이상한 게 있어요. 그래서 팀즈나 이런 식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서비스들을 이용할 때 계정 해제를 하고 계정을 딴 걸로 연동시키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뭐가 뻥 나면은 회복이 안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서 제가 지금까지 팀즈 계정을 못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의 계정으로 들어가는 거는 하는 게 되게 꺼려져요. 뭔가 잘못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한국 쪽이랑 미국 쪽이랑 다 얘기를 해봐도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는 안 할 거고, 학생이 그냥 스크린샷을 잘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면 그 부분에 대해 나중에 정리를 해줄게요. 그게 맞아요. 잘못 건들면은 난리가 나더라고요. 예전에 한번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오형식 정리 끝났으니까 이제 전에 하던 거에서 이어서 프린트물 쪽으로 넘어갑니다. 다시. 음, 여기까지 했다고 돼 있죠. 씨투, 리딩 쓰리에 씨투까지 했구나. 이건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페이지 완료니까 리딩 쓰리에 씨투에서 reading 포, 리딩 원 이거네. 이거 하나 남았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좀 차곡차곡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전에도 다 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넣죠 뭐.
Nervous.
지금도 외부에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마이크가 전에 쓰던 게 너무 안 좋아서 새로 샀어요, 마이크를.
Around.
근데 지금 부품 하나가 딱 없어가지고 블루투스 모드로 해서 이것도 음질은 별로 안 좋을 거예요. 근데 아마 다음부터는 괜찮아질 겁니다. 그 부품 하나만 딱 가져오면 되는 거여서 집에서.
Addiction. Be addicted to. Turn on. Turn off.
그래도 문장들 약간 잘라줄 만한 것들이 보이긴 하는데 어떻게까지 해줄 수 있는지 생각 좀 해볼게요.
How do you feel when you don't have your smartphone with you? Do you feel nervous when your smartphone is not around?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문사 절이랑 그 다음에 그냥 이제 의문문이랑 차이점 구분하는 거를 할 줄 알면 끝나는 부분인데 그게 약간 안 됐던 게 있어서 수업에서 다뤘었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문제도 전부 다 따로 편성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까지 그걸 할 필요는 별로 없습니다.
Do you feel sad when you check your smartphone and there is no text message? If your answers are yes, you may have smartphone addiction. There are various things which you can do to prevent this. For example, turn off your smartphone during meals or meetings.
You can talk to people instead of texting them.
이제 여기에서 문법적인 것만 다뤄주면 되는데 이 형식 같이 이제 보어 잡는 것만 계속 나오죠, 지금. 그런 것만 해주고 그 다음에 의문사절 쪽만 쭉 잡아주면 되는데 둘 다 했어요. 사실 다 있습니다, 앞쪽에. 예, 새로 이걸 또 해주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한번 쭉 잡아줄까, 이것도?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하는 것도 싸그리 다 예제로 만들어서 줬기 때문에 이미 가 있고, 뭐 이게 지금 다 나오는구나. 투부정사 삼용법이랑 뭐 부사적으로 뒤에서 이제 문장 뒤에 나오는 것도 다 만들어졌고 안 된 게 없는데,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 들어온다. 그러니까 명사 들어온다는 거 그것도 다 했었고 안 된 거는 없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내가 문제를 내면은 딱히 없어요. 그냥 외우는 거밖에는. 이거 여기에서는 지금 이해에 대한 것들은 이미 다 해줬기 때문에 더 늘릴 건 없고 지금 상황에서는 어차피 내일 보죠. 아니구나. 내일인가? 어, 내일 보네. 그죠? 아닌데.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이거 다음 거를 제가 받아서 봐야 되고, 그리고 그 지금 어, 원노트에 정리되어 있는 거를 저한테 스샷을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따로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